2024년 광주에서 열린 리허설 무대에서 가수 영탁에게 예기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무대에서 연습을 진행하던 중 갑작스러운 부상으로 인해 영탁이 무대 위에서 넘어지며 한동안 움직이지 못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무대를 지켜보던 스태프들과 팬들은 모두 충격에 휩싸였고 현장은 순식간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스태프들과 동료 가수들은 영탁에게 빠르게 다가가 도움을 주었지만 그녀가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을 보며 모두 걱정에 휩싸였습니다. 이날 강한 바람이 불며 추운 날씨였고 영탁은 리허설 중 무대에서 비틀거리며 갑작스럽게 넘어졌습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스태프들은 즉시 달려가 그녀를 일으키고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동료 가수였던 장민호와 박영화는 영탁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고 재빠르게 그녀에게 다가가 부축하며 도움을 주었습니다. 무대 뒤편에서는 긴박한 상황이 벌어졌고 리허설이 잠시 중단되며 모든 스태프들은 영탁의 상태를 살피는 데 집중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돌발적인 상황에 당황했지만 무엇보다 영탁이 무사한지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영탁의 부상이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한 소식이 퍼지기 시작했고 팬들은 그녀의 상태를 걱정하며 수많은 응원 메시지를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영탁의 건강이 팬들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리허설이 중단된 상황에서 스태프들과 관계자들은 영탁의 상태를 빠르게 점검한 후 그녀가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영탁은 잠시 휴식을 취하며 몸 상태를 체크했지만 다행히 큰 부상이 아니라는 소견을 받고 다시 무대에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고 그녀의 빠른 회복에 대해 감사를 표했습니다. 영탁이 다시 무대에 섰을 때 팬들과 스태프들은 그녀의 열정과 프로페셔널한 태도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비록 부상으로 인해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지만 영탁은 잠시 휴식 후 다시 무대에 복귀하며 리허설을 무사히 마무리했습니다. 그녀의 놀라운 프로 정신 덕분에 무대는 큰 차질 없이 이어졌고 팬들은 그녀의 열정과 투혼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리허설이 마무리되자 팬들은 그녀에게 보내는 응원과 감사의 메시지를 쏟아냈고 영탁의 복귀 소식은 곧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영탁의 부상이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아 다행이었지만 이날의 리허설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영탁이 보여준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팀원들이 보여준 협력 정신은 팬들과 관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현장에서 영탁이 부상 후 빠르게 복귀하고 다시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본 팬들은 그녀의 열정과 책임감에 감탄을 보냈으며 그날의 리허설 무대는 오랫동안 잊히지 않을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날 리허설은 다가오는 콘서트를 앞두고 진행되었으며 팬들은 이번 사건에도 불구하고 영탁과 팀원들이 보여준 단합된 모습에 더욱 큰 기대를 품게 되었습니다. 콘서트 준비에 몰두하던 멤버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최고의 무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고 팬들은 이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리허설 중 영탁의 부상에도 불구하고 모든 팀원들이 끝까지 리허설을 완벽하게 마무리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며 팬들은 그들의 헌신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영탁의 부상 소식이 전해지자 그녀와 함께 활동 중인 브랜드 브리스톤은 그녀의 건강 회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영탁은 브리스톤의 모델로 활약하고 있었으며 이번 사건으로 인해 브랜드와의 비대면 데이트 이벤트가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브리스톤은 영탁의 회복을 응원하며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비대면 데이트 이벤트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브리스톤 시계를 구매한 고객들을 대상으로 영탁과의 비대면 데이트 기회를 제공하는 행사로 팬들에게 그녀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벤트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그녀의 빠른 회복과 무사복귀를 응원하는 한편 그녀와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10월 15일부터 10월 31일까지 진행되며 추첨된 팬들은 11월에 열리는 온라인 팬 미팅에서 영탁을 만나게 됩니다. 브리스톤 측은 영탁이 브랜드와 함께하며 보여준 세련된 패션 감각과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브랜드의 이미지를 한층 돋보이게 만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비대면 데이트 이벤트는 영탁과 팬들이 가까이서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하는 동시에 브랜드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전략적 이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영탁은 부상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회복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팬들에게 보내는 감사의 메시지를 통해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빠르게 회복하고 있습니다. 곧 더 나은 모습으로 무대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겠습니다 라고 전하며 팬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팬들은 영탁의 빠른 회복을 기다리며 그녀가 앞으로도 더욱 빛나는 무대를 선보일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탁과 함께하는 비대면 데이트 이벤트는 팬들에게 그녀와의 특별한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팬들과의 유대가 더욱 깊어졌고 영탁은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며 무대에서 더 많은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 영탁의 부상은 잠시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지만 그녀의 빠른 회복과 프로페셔널한 태도 덕분에 무사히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건강을 걱정하며 많은 응원 메시지를 전했고 그녀가 다시 무대 위에서 빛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